벤자민, 거꾸로 가는 시간이라는 버튼. 문정영. 점점 젊어지거나 늙어가는 것은 다르지 않다. 처음으로 돌아가는 숨들이다. 버튼을 만드는 사람은 자신의 양복 버튼을 꼭 채우는 습성이 있다. 부재의 위치에 돌아와 다시 옛 시간을 당겨선 무용수에게 무대는 한 몸이다. 목숨은 자유자재로 흘러가다가 여기에 멈추어 있는 것, 아는 것처럼 눈빛을 보내며 나를 스쳐 지나가는 것들은 얼마나 무수한가. 새로운 시차에 적응하지 못한 그리운 것들. 과거와 미래는 내가 사는 현재. 거꾸로 가는 시간은 언제든 놓칠 수 있다.